안녕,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. 안녕하세요. 아니, 그냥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저는 공연하러 가지요. 아니, 요즘에 제가 너무 라방을 안 켜갖고
여보세요? 여보세요?
그냥 라방을 너무 오랫동안 안 켜서 그냥 여러분이랑 잠깐이나마 이야기할까 해서 켰어요. 전 지금 미인 공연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네, 출근 중입니다. 잘 지내셨어요, 여러분? 어제 인터뷰가 오늘 나왔죠? 지금 대학로로 달려오신다고요? 어머 세상에. 너무 좋아요. 안 보여요? 왜 안 보여요? 안 보이나? 이제 사실은 극장에 거의 다 와가요. 일요일날 오셨는데 오늘도 오셔야겠구나라고 환영합니다. 많이 많이 같이 살자. <laughs> 직, 직, 돌직구네. <laughs> 어, 그랬구나. 난 저는 늘 생각했었던 그런 부분이었는데. 네, 저 여덟 시 공연이니까 여섯 시 콜입니다. 이제 다 와가요. 좀 일찍 킬걸. 멍하게 있다가. 아, 여기 눈 쬐어요. 근데 좀 아직 부어있는데 아직 조금 남아있어서 한 번 더 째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이고. 어, 내일 제 차 보러 오신다고요?
<laughs> 괜찮습니다. 피곤하지 않아요. 쇼미더지민 뭐예요? <laughs> 目大丈夫ですよ。まだちょっと残ってるけど、まあまあ大丈夫。 맞아요. 눈화장을 매일 해서 더 좀 더딘가 봐요, 낫는 게. 어, 저 여기서 세워주시면 됩니다.
예, 내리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예.
도착, 도착. 밥을 사갈까나. 배가 조금 고픈 것 같은데 어떡할까나. 어, 밝은 데서 보니까 눈이 좀 더 있네요, 알맹이가. 어, 준이 오빠, hi hi. <laughs> 아, 아, my outfit? It's like this. 그러면 여러분이랑 아, 얘기를 좀 더 하고 싶은데 요정은 <laughs> 뭘 먹나요? <laughs> 아, 그냥 먹지 말까 봐요. 약간 조금 뭐가 먹고 싶은 느낌인데 그냥 끝나고 먹을까 봐요. 으, 이제 빠이빠이 할 시간이 다가옵니다. 이따가 또 분장을 받고 라방을 또 할 수 있으면 해보겠습니다. 그럼 잠시 또 안녕. 오, 아, 공연, 공연 중, 낮 공연 중. 낮 공연 끝났어. 아, 이제 끝났어. 아, 낮 공연이 이제 끝나서. 그러면 안녕. 출근 완료.
그죠? <clears throat> 도빈이 형이랑 민진이 형. 난 들었다.
짜라라,
그게 누구예요? 응. 그래 나 작년에 나도 그거 하자 그랬었는데. 근데 난설했었어. 난설이 먼저. 응. 난설이 그냥 친한 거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너무 창피한가?
아, 진짜? 이별 없이. 아, 종환이 형. 그래서 어, 호중이 형도 안 해요?
안녕하십니까. 다시 왔습니다.
어, 송강일이에요?
Hi everyone.
어, 송강일이 있었어.
분장 받고 왔어요.
송강일. 아, 그렇지? 아, 맞아, 맞아.
대박 대박 대박.
아, 맞아.
안녕하세요.
따로 없네.
알머리 맞아요. 진짜 간만에 알머리 공개네요.
뭐 어쩌다 광일이가 또 거기까지 올라왔지.
Hi Indonesia.
여러분, 오늘 공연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오늘 어, 민재 안녕. 현장 판매 할인도 한다고 해요. 엄청 파격적인 것 같아요. 민재!
그 내가 아는 코스는 준영이랑 김준영.
오,
어. 어. 그걸 꼭 해줘야겠대. 그걸 하려다 못해도 그걸 안 해주면 자기가 내 친구라고 해도 그걸 한번 그냥 책임을 지니까 준영이랑 조주영이랑.
나는 준비를 거의 다 마쳤고요. 이제 좀 이따가 마이크 차고 마이크 테스트하고
응, 응. 그리고 현석이 유현석.
uh, I came to perform a musical tonight and I, I finished my makeup
나머지 다 원래 하던 사람. 그냥 괜찮았어. 뭐 규현이가 규현이가 다른 거 하니까.
and I'm on stage preparing for the show later.
알아서. <laughs> 이 벼요 지금. 기범이 자리가 비는데 아직 못, 못 되는 것 같아. 근데 이번에 내가 추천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.
야, 이 알머리 예쁘다고 해주시는 분들 진짜 찐사랑이다. 보고 싶어.
본인이
이제 약간 빛을 이렇게 해서 뭔가 <laughs> 그래서 오늘 공연을
해봐 한번 해보고 결정할게. <laughs>
오셔야 합니다. 현장 판매 할인.
음.
하지만 안타깝게도 오늘 더 스페셜한 커튼콜에 저는 나오지 않고요. 하지만 우리 또 다 같이 하는 건 있으니까. 안녕하세요.
밥 다 먹었습니다.
무대 소개는 안 돼요.
좀 내려오지 않을까? 좀 곧 내려올 것 같은데?
무대 소개는 우리 또 무대가 또 우리의 지적재산권이기 때문에 한번 무대 감독님께 여쭤볼까요?
음. 근데 그거는 사실 그 음역대가 나는 사람이 몇 없어. 그 고음 음역대 나는 사람이 없어서.
저희 혹시 이 층 무대 한 번만 같이 올라가 달라고 하면 괜찮, 괜찮아요? 어, 괜찮으시대요. 같이 가요. 가자, 가자. 이 층 많이 보러 오시래요. 많이 보러 오시는 조건으로 이 층을 공개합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제가 올라가고요. 아니요, 괜찮아요 하면 안 돼요. 아니요, 괜찮아요 하면 안 오신다는 소리잖아요. <laughs> 자, 이 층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이 층에서 이렇게 무대가 객석이 이렇게 있고요. 뒤에 아주 예쁜 악보가 있죠.
여기서 제가 이렇게 서서 여기서 노래를 합니다. 여기서 떠나야 할 그 사람 이렇게 하면서 제가 어, 밖으로 카메라 회전을 어떻게, 아, 이렇게, 이렇게 여러분 제 시선이에요. 제 첫 등장에 여러분께 보여지는 제, 아니 제가 보이는 시선입니다. 떠나야 할 그 사람, <laughs> 잊지 못할 그대여. 띵디딩딩디딩디딩딩 이렇게 쓰면서 어, 춤출 때 안 무서워요. 여기 꽤 높아서 나, 아니 그 단이 그 난관 이거 뭐라 그랬지? <laughs> 생각이 안 나요 요즘에 단어들이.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춤추고 캬, 캬, 춤추고 <laughs> 꽤 넓어요 생각보다. <laughs> 황비용이라니. 배우님은 좋겠다. 배우님 회차 다 갈 수 있어서래. <laughs> 하지만 제 공연을 못 보죠 저는. 다음 주에 꼭 보러 와주세요. 맞아, 난간. <laughs> 왜 생각이, 요즘 단어가 생각이 안 나요. 심각해. I'm preparing for my, my show tonight. 끝나면 전화, 네, 그러면 전화 줄게요. 이제 준비를 또 하러 가봐야죠. 그러면 저도 <laughs> 그게 뭐야. 헤드윅 보셨구나. 헤드윅도 많이 보러 와주시고 미인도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오, 다음 주에 저 두 번 보시는군요. 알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저는 이제 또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계단에서 내려가야 되니까 계단 내려가는 것까지만 같이 이렇게 가고 이제 우리는 아이고 <laughs> 또 만나요. 안녕. 미인 많이 보러 와주세요. 현장 판매 할인 정말 많이 합니다. 꼭 보러 와주세요. 안녕.